외교평가단장입니다. 민동석 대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참 감개가 무량하다는 말을 이럴 때 쓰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서게 해주신 서정갑 회장님, 이상훈 의장님, 조갑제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로지 나라를 걱정하는 일념으로 오늘 이렇게 이 자리를 가득 메우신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1심 판결은 한마디로 PD 수첩식 편향 판결이었습니다. 최근 일어나고 있는 편향 판결 때문에 잠이 아주 오지 않을 정도였는데 PD수첩 재판에서도 현실로 나타나고 보니 정말 참담한 심정 그것입니다. PD수첩이 거짓과 선동으로 나라를 엉망으로 만들고 국제적으로 조롱거리가 되게 하더니 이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최후의 보루인 사법부가 PD수첩의 불법 행위를 합법화시켜 주었습니다. 법을 수호해야 될 사법부가 법의 파괴자가 되었습니다. 이 판결은 대한민국 역사에서 영원히 수치스러운 기록으로 남을 것입니다. 이제 거짓말로 국민을 속이고 선동해서 피해를 입혀도 죄를 물을 수 없게 됐습니다. 형사재판과 민사재판 사이에 유죄 여부를 해석하는 데 차이가 있다는 그럴듯한 주장을 내세우는 사람이 있지만은 한마디로 말해서 말장난에 불과합니다. 진실이 어떻게 형사재판과 민사재판에서 다르게 나타납니까? 어떻게 민사재판에서 검다고 한 것을 형사사건에서 희다고 180도 바꿀 수가 있습니까?
더 충격적인 것은 MBC가 잘못을 사과한 내용과 PD수첩 제작진이 스스로 오역이라고 시인한 내용도 잘못 없다고 판결한 점입니다. 아마 그 판결을 들은 PD수첩 제작진들도 놀랐을 것입니다. 도둑이 스스로 제가 도둑질한 것을 인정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사과할게요. 이렇게 자백을 했는데 법원은 아니야, 내가 보기에는 너 잘못하지 않았어. 넌 죄가 없어. 이런 셈입니다. 더구나 법원은 제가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하면서 PD수첩이 저를 매국노로 지칭한 부분을 가장 무시했는데 판결문 어디에도 매국노라는 말은 단 한 자도 없습니다. 재판장이 가장 핵심적인 부분을 과연 검토조차 했는지 의문시되는 부분입니다. 저는 재판장이 읽고 있는 판결문을 들으면서 혹시 내가 지금 변호인의 변론을 듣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착각마저 일었습니다. 그것은 결론을 미리 내려놓고 PD수첩 제작진에게 무죄를 내리는 데 필요한 내용만 선별해서 짜깁기한 그야말로 PD수첩식 판결이었습니다. 고소인인 제가 4시간 동안 증언한 내용은 하나도 반영을 하지 않았습니다. 검찰이 산더미처럼 제출한 자료와 과학자들이 증언도 한 번이라도 제대로 읽었는지 의심이 갔습니다. 과학적으로 명백한 진실과 객관적으로 검증된 사실마저도 제대로 이해를 못하거나 아니면 제멋대로 해석을 해서 판결을 했습니다. 오직 피고인들이 제출한 자료만 갖고 선입견을 가지고 판결을 했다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저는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 동안 PD수첩 제작진이 왜 그렇게 시종일관 당당하고 여유 있는 모습을 보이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피고인들의 모습이라고는 생각할 수가 없었습니다. 밖에서 카메라가 비출 때 눈물을 흘리며 공권력에 의해 온갖 탄압을 받고 있는 듯이 연출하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저는 무엇이 그들을 이처럼 당당하고 여유 있게 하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판결문을 듣는 순간 아, 이랬구나 하고 그 이유를 알게 됐습니다. 그들은 재판장이 자기 편이라고 확신하지 않았다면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pd수첩 보도는 국민을 우롱한 보도였습니다. 언론이 사실에 근거를 두고 정부 정책을 비판했다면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거짓말로 국민을 속이고 선동하는 것이 정당한 정책 비판입니까? 방송을 하는 동안 PD수첩은 30곳 이상을 조직 변조하고 왜곡 과장을 했는데 악의가 없으면 도저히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PD수첩이 얼마나 더 거짓말을 해야 악의가 없고 또 어떻게 해야 공직자의 명예훼손이 성립이 된다고 판단하는지 묻고 싶습니다. 30년 동안 국가를 위해 헌신하고도 pd수첩 보도로 공직자에게 생명과 같은 명예가 한순간에 짓밟히고 매국노 등 온갖 더러운 욕설과 저주와 심지어 생명을 위협하는 협박을 받았는데 이게 명예훼손이 아니면 뭐가 명예훼손입니까? 사실 저는 주위 사람들이 걱정할 게 없다고 했지만 편향된 재판 진행을 보고 무죄가 나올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우선 증인 순서부터가 문제였습니다. 법원은 피고 측 요구만을 들어서 핵심 피해자고 고소자인 저와 정운천 전 장관의 증언을 맨 처음이 아닌 맨 마지막 날로 돌렸습니다. 농식품부 직원과 전문가, 번역가 등의 증언부터 들어 밑에서부터 흔들겠다는 의도였습니다. 또 법원은 동영상을 보여주는 데 있어서도 피고 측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하게 진행을 했습니다. 재판장은 피고 측 변호인을 수용해서 문제가 된 pd수첩 동영상을 법정에서 다시 시청하는 것을 허락했습니다. 심지어 유사 프로그램이라는 KBS 스페셜 프로그램도 시청하고 그 프로그램을 만든 PD의 증언도 듣게 했습니다. 그 프로그램을 시청한 뒤 그리고 증언들의 증언을 듣는 뒤 재판장의 머릿속에 무슨 생각이 각인됐겠습니까? 온통 미국 쇠고기의 위험성, 정부의 잘못, 언론의 자유 이런 것들이 아니겠습니까? 반면에 검찰은 첫날 파워포인트를 만들어 공소 내용을 설명하면서 PD수첩 방송 중 관련된 동영상을 보여주다가 피고 측 변호인이 전체를 봐야지 일부만 보면 안 된다, 공소장 범위를 벗어난다고 이의를 신청하자 재판장은 검찰에게 동영상을 틀지 말고 구두로 설명하라고 했습니다. 정말로 편파적입니다. 결정적인 편파 진행은 법원이 제 발언을 제지할 때였습니다. 12월 2일 증언할 때였습니다. 저는 증언을 하자마자 재판관으로부터 여러 차례 발언을 제지당했습니다. 사건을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설명을 좀 하려고 하면 재판장은 나중에 시간 줄 테니 할 말이 있거든 그때 하라, 이렇게 제지를 했습니다. 나중에도 거의 시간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검찰이 제게 물었습니다. 그럼 휴맨 소사이어티 동영상에 나오는 소를 광우병 걸렸거나 걸렸을 가능성이 높은 소라고 할 수 있습니까? 저는 대답을 했습니다. 그건 절대 광우병 소가 아닙니다. pd수첩이 동영상 속의 소를 광우병 소로 의도적으로 왜곡해서 방송한 것으로 그건 동물 학대 장면이었습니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재판장에 끼어들더니 증인은 그 당시에 동영상에 나와 있는 소에 대해서 검사를 한 적이 있습니까? 증인은 증인이 알고 있는 사실에 대해서만 말씀하는 것이고 직접 알지 못하는 내용에 대해서도 마치 사실인 것처럼 말씀하시면 위증의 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수차례 발언이 제지되고 그 가운데 위증의 벌 운운하는 것은 거의 위협에 가까운 말이어서 저는 극도로 위축되었습니다. 판사도 현장에 가서 모든 것을 직접 확인해보고 재판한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반면에 피고 측 변호인은 끊임없이 외국 학자들의 학술 논문에 나오는 광우병 연구 결과와 논문들을 줄줄이 읽어나가면서